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 뭐합니까? 앞으로 저희 직장생활 보통 길어봤자 육십, 정말 길면 육십오 세인데, 그러면 그 나머지 백 세, 백십 세 이렇게 살면 나머지 사십 년, 오십 년은 어떻게 생활할 수 있습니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어, 명절 연휴에 오늘은 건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직장생활 하다 보면 직원들 중에 많은 아픔이 있는 직원들을 종종 봅니다. 어떤 직원들은 뇌경색이 걸리고, 그리고 혈관이 막히는 직원들이 있고, 그리고 폐암으로, 초기 폐암으로 또 수술하는 직원들, 그리고 어느 회사든지 많이 중간에 열심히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이 많이 아픈 직원들을 많이 봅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저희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일하는 이유가 건강하게 가족과 그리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기 위해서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 본인이 스스로 아파서 어, 일을 못할 지경이 되면 그건 너무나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에 술, 담배 등을 많이 하면서 혈관이 막혀서 스텐트 등을 이래 삽입하고 이런 글을 보면 정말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 술, 담배를 끊으시고 건강한 삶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참조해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O 세계보건기구의 건강의 사 대 요소가 있습니다. 물론 어려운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만 제가 간단하게 쉽게 설명하면 네 가지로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식, 수면, 운동, 긍정마인드, 이렇게 네 가지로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말씀드리면 저희들이 가장 많이 먹는 것이 무엇일까요? 공기입니다. 공기는 계속 저희들이 먹고 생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지금 공기가 좋습니까? 아주 안 좋습니다. 그 안 좋은데 계속 담배 피우고 그러면 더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먹는 것이 물입니다. 물도 좋은 물을 먹어야 됩니다. 근데 완전 미네랄 등이 완전 없는 완전 너무 완벽한 물도 좋지 않고, 그리고 좀 더러운 물도 좋지 않습니다. 적절하게 미네랄이 살아있는 그런 좋은 물을 먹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밥 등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이 먹죠. 근데 인스턴트 음식 중에서 정말 영양소가 없는 음식, 그런 음식 위주로 먹는 젊은 직원들 정말 안타깝습니다. 건강을 해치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수면입니다. 수면은 잠을 잘 자야지 다음 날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충분히 아이디어도 내고 하면서 잘 할 수 있습니다. 잠은 에너지원입니다.
그런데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과 과학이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 조명이 좋아야 되고요. 소음이 없어야 되고, 침대가 좋아야 되고, 그리고 이, 이불도 적절해야 되고, 그리고 온도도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환기 등이 깨끗해야 되고, 또, 어, 환경이 또 잠잘 수 있는 환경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여러분들, 어, 잠자는 방을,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운동. 운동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땀날 정도로 하면 적절합니다. 다음에 이제 긍정 마인드입니다. 긍정 마인드는 저희들이 가만히 있어 신진대사가 약 칠십, 팔십 퍼센트는 움직입니다. 자연적 소화되고 이렇게 합니다. 하는데, 근데 스트레스 받으면서 있으면 아무래도 건강에 해롭습니다. 긍정적으로, 긍정 마인드로 있으면 저희들이 다 소화가 되고 잘 됩니다. 이렇듯이 음식, 수면, 운동, 긍정 마인드, 이 네 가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이런 조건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이 조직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건강을 잘 지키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사십 대 중반, 오십 대 초반에 이렇게 쓰러지는 직원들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 뭐합니까? 앞으로 저희 직장생활 보통 길어봤자 육십, 정말 길면 육십오 세인데, 그러면 그 나머지 백 세, 백십 세 이렇게 살면 나머지 사십 년, 오십 년은 어떻게 생활할 수 있습니까? 건강하지 않으면 절대 삶을 영위하기가 쉽지가 않은 세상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본인의 건강부터 지켜야 됩니다. 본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적절한 수면과 좋은 음식과 적절한 운동과 긍정 마인드로 항상 본인을, 본인을 계속, 어, 단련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쉽지가 않은 이야기 같습니다만은 아주 생각만 다르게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고, 지금 당장 피우고 있는 담배부터 끊으시고 술도 조금 줄이시고 운동하면서 생활을 타이밍을 다르게 함으로 해서 여러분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